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찰떡궁합 음식 세 가지. 안녕하세요. 요즘 면역력이나 피로 회복에 관심이 많으시죠? 우리 몸에 정말 좋은 꿀. 이 꿀을 어떤 음식과 같이 먹느냐에 따라 효능이 배가 된답니다. 마치 찰떡궁합 파트너를 만난 것처럼요. 지금부터 꿀과 만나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 생강과 꿀입니다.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에 최고예요. 게다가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효과도 있답니다. 이유는요? 생강의 알싸하고 매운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이 꿀의 뛰어난 항균, 항염 성분과 만나요. 이 조합은 특히 목이 아프거나 기침이 나올 때 목을 편안하게 해주는데 정말 탁월하답니다. 추운 날 따뜻한 생강꿀차 한 잔으로 몸을 녹여보세요. 이. 레몬과 꿀입니다. 지친 피로를 빠르게 회복시켜주고 피부 미용과 항산화에도 아주 좋아요. 이유는요? 레몬 속에 가득한 비타민씨와 꿀의 에너지가 되는 과당이 힘을 합치면 쌓인 피로 물질을 후다닥 분해해 준답니다. 피부 탄력을 지키는데도 도움을 주니 새콤달콤한 레몬꿀차로 자주 즐기시면 좋겠죠? 삼. 마지막으로 우유와 꿀입니다. 잠 못 이루는 밤에 좋은 숙면 유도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골다공증 예방과 성장기 아이들의 보조 영양으로도 훌륭해요. 이유는요? 우유의 칼슘과 단백질이 꿀의 적당한 당분과 만나면 뇌 속에서 편안함을 주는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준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에 꿀을 타서 마시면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성장기 어린이들에게도 좋은 영양 간식이랍니다. 어떠세요? 평소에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우리 건강을 챙길 수 있다니 정말 좋죠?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조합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